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건조한 박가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사는 동네에 나왔어요. 인천 서구 심곡동에 나왔고요. 인천 이 호선 서구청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신축 복층인데요. 일 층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복층에는 통짜로 이렇게 큰 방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죠? 테라스까지 있는 집이에요. 분양가 삼억 칠천이백에 실입주금 이천만 원입니다. 자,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빠까빠까. 자, 오늘은 서구청 복층을 정말 오랜만에, 정말 제가 잘 안 찍었던 것 같아요. 네.
여기에 공사가 막 끝나서 최초 공개 아닐까.
가격도 시작부터 말씀드리면 삼억 칠천이백입니다.
복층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지.
어, 이 정도 가격이면 꽤 괜찮은 가격인 거고요.
네.
자, 일 층 기준층과 똑같은 전실이에요. 신발장 다섯 칸, 거울 있고, 테라조 무늬 타일 있고, 일가소등 버튼 있고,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부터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안쪽에 있는 게 안방이고요.
네.
다용도실이 있으니까 삼 번 방.
네.
삼 번 방부터 한번 살펴봐 드리면 일단은 방 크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음.
한쪽 길이가 아마 삼 미터가 넘어갈 거고요. 이쪽 폭을 한번 재볼게요.
어우, 안 재고도 이제는 치수를 바로 하시는구나.
이천오백육십에 아까 똑같이 쓴 거 일 층을 찍어가지고 네, 삼 미터가 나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왜 그러세요? 같이 찍었잖아요.
<laughs>
빠까빠까. 똑같습니다. 폭 괜찮고 층고 괜찮고요.
음.
제일 높은 층이기 때문에 아주 채광이나 뭐 이런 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우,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안방인데요. 자, 안방 같은 경우도 똑같죠? 일 층이랑. 유일하게 이제 복층이니까 계단 위치가 어디냐고 생각하실 텐데 거실 쪽에.
음. 생각보다 계단 위치가 거실 쪽에 비치를 해놨거든요.
어, 그쵸, 그쵸.
다른 공간이 안 죽어갖고 그거 하나는 괜찮긴 해.
그쵸. 다른 공간이 안 죽었고, 거실도 어떻게 보면 그쪽 계단 위치에 있는 게 길이가 길었거든요.
네네. 그렇죠.
약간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삼천사백팔십이에 삼천이백팔십팔 똑같습니다.
네.
밑에 에어컨 들어가고 창문 있고 안쪽에 부부 욕실이 있는데 살펴봐 드리면 환기창이 있는 구조고요. 일단 이 정도 방 크기에 비하면 부부 욕실이 나쁘지 않은 크기로 나온 겁니다.
사이즈가 괜찮게 나오긴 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안방 앞쪽 보시면 이게 이제 주방 공간 옆쪽에 이런 팬트리 공간도 만들어져 있는 타입이라는 걸 아실 겁니다.
시스템장 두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음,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주방이에요. 동선 좋게 디귿자 모양의 주방 공간이 어떻게 보면 좀 작잖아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을 따로 이게 벽면 쪽에 배치해 놓은 것 같고, 이렇게 냉장고 놔도 동선에는 방해가 안 되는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도 의외로 상판을 되게 널찍널찍하게 뽑아놓긴 했어, 구조상.
어, 그쵸. 이쪽 조리 공간 아니면 이쪽 조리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으니까 괜찮은 주방이고요.
네.
자, 부부 욕실을 살펴볼게요. 아, 부부 욕실이 아니라 메인 욕실이네요.
음, 메인 욕실이네.
어, 예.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환기창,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잘 만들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딱 기본적으로 좋은 게 타일이 동일하게 들어갔고, 이 타일, 이 세면대 자체가 요거 아주 잘 만들어졌습니다.
혹시 그 경사 진 만큼 대출도 매끄럽게 나오나요?
어, 그쵸.
아, 그렇구나.
<laughs> 빠까빠까.
이렇게 메인 욕실까지 보셨고요. 이번엔 이 번 방. 사이즈로는 그냥 작은 방인데 사이즈가 이 점 사 미터, 이 점 육 미터 정도 나와요.
음.
전형적인 삼 번 방입니다. 환기창 잘 들어가져 있고요. 자, 거실로 이제 이동해 볼게요.
네.
자, 여기 보시는 게 이게 계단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 부분이 약간 좀 아쉬운 게 저같이 좀 키가 작은 사람들은 괜찮은데 이쪽 경사면이 좀 키 큰 사람이 가잖아요.
예, 맞아요. 음.
조금 조심하긴 해야 돼.
아, 여기요?
네.
네. 아니, 근데 저희 키가 작지 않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지금 살짝 욱할 뻔했어요. 예. 이거 이 미터 넘잖아요. 뭐, 이런 사람은 드물잖아요.
아, 너무인데.
농구선수 아닌 이상.
아니, 계단은 위치는 괜찮긴 하거든요.
어.
근데 아, 조금 여 부분이, 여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해, 솔직히.
음. 아니, 저도 그, 저도 그 부분이 살짝 아쉽긴 해요.
네. 우리 솔직하자.
그리고,
바깥으로 오란 말이야. 이씨, 솔직하지 못하게.
예? 아, 그리고 여기 빠까 빠까 지금 얘기하잖아요. 지금 말 좀 합시다.
<laughs> 알겠어요.
<laughs> 여기가 좀 아쉬워졌어요.
음, 음.
왜냐면 기존층 같은 경우에는 이쪽 공간이 넓어서 대형 소파를 놓을 수 있었는데 지금 계단 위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소파 사 인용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런 단점이 있고요. 높은 탑층의 조방이 좋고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 집의 아랫집들은 솔직히 이 앞 건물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맨 위층은 보다시피 산 보입니다.
그쵸? 그쵸?
쫙 보이고 위에가 여기 옥상이긴 한데 솔직히 옥상 사람 안 다니잖아요.
날씨가 더워가지고 네, 땀이 너무 많이 나와요.
어우, 땀이 쏙 들어가셨는데?
하지만 이 무풍 에어컨 틀어놓으니까 금방 시원해지고요.
<laughs> 네.
계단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정도면. 네.
괜찮은데 위치만 이게 호불호가 약간 있을 뿐이지.
약간 있어요.
그렇지.
근데 가격이 삼억 칠천이백이잖아.
그리고 제가 아까 올라가 봤는데 괜찮아.
어, 층고가, 층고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올라가 볼게요. 자, 계단에 올라왔어요. 제가 왜 괜찮냐면 연희동 쪽에도 복층이 있어요.
음. 음.
그거 복층 보면 허리를 숙여서 올라왔어요.
아, 그렇죠.
근데 여기는 균일하게 올라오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층고 보세요.
어.
야, 이 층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삼억 칠천이백이에요.
어. 주방이 또 하나 있네.
야, 이 테라스 공간 살짝 보여드리면
어. 아, 야, 쓰기 좋다. 딱 쓰기 좋은 공간이다.
쓰기 좋아요. 어, 이게 너무 넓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딱 바비큐 파티 할 수 있는, 어쩌다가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어, 딱 좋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관리 안 해도 금방 청소 살짝 안 해도 되는.
그렇지.
예, <laughs> 그런 게 좋더라고요.
너무, 너무, 너무 크면은 솔직히 쓰기 힘들어요.
아, 맞아. 관리, 어, 관리가 안 돼요.
그렇죠.
네. 반대편 살펴봐 드리면, 네.
야, 이게 솔직히 끝까지 들어. 어, 거기까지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안에 쪽은 솔직히 저는 더 안에 깊숙이도 들어갈 수는 있지만 솔직히 와, 여기 앞에 이 공간만 해도 어, 넓어.
그쵸. 이 공간은 사실상 버리는 공간이잖아요.
거기는 이제 장식장 같은 거 해갖고 짐 수납하는 걸로 하고 사람 키만큼 있는 데는 다 실내용으로 다 쓰시면 되죠.
네. 음. 아, 그리고 이거 말씀드리면 원하시면 해드린대요.
어떻게?
수납장을 원하시면 해드린대요.
아, 진짜요?
네, 진짜요. 그거 설명을 듣고 제가 딱 요 정도 서 있을 수 있는 이 공간, 솔직하게 여기서부터 폭을 재볼게요.
어. 음. 네.
이 점 일 미터.
아, 이 점 일 미터.
이 점 일 미터.
요거, 요거 방금 전에 숨 잠깐 참았으면은 이 미터 좀 넘게 나왔을 것 같은데.
그런 얘기 하지 말라니까.
아, 오케이, 알겠어요.
<laughs> 바까 바까.
그랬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이게 이천백칠십이 나왔어요.
아, 오케이.
어, 이렇게 잡았으면 <laughs>
아, 그리고 이 세로 길이가 무진장 길더라.
이쪽 길이가 엄청나요. 이게 거의 몇 미터야?
이거 한 십이 미터 될 것 같은데?
어, 맞아. 십일 점 육 미터가 나와요.
오, 길어.
와, 이 공간 괜찮습니다. 이게 여기가 침대를 만약에 어린 자녀 있으시면 두 명이 침대를 놔도 돼요.
이게 솔직히 싱글 침대 있잖아요.
어, 그쵸, 그쵸.
세, 네 개에서 세 개 정도 들어가요. <laughs> 나란히 두면.
어, 침대, 침대 두 개 놓고 한쪽에 책상을 해놔가지고 두 명이 동시에 이용하는 거죠.
아. 그리고 에어컨을 또 해놨더라고.
어, 에어컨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 이유가
아, 어쩐지 안 움직이더라고, 그래서.
어쩐지 땀나더라. <laughs> 바꿔볼까요?
<laughs>
네. 인천 이어서 서구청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음.
초등학교 인접해 있고요. 도보권으로 가능해요. 성모병원 가깝고 마트, 병원, 은행 다 인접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창문 쪽에 보시면 하나 더 공간이 있죠.
네. 아, 여기 약간의 난간이 있던 것 같은데?
네, 약간의 난간이 있는 공간인데 실내기는 이제 바깥에 있는 거죠.
음.
네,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이런 공간에서 뭐 이거 하시면 안 돼요.
아, 야, 저 안쪽으로 이렇게 깊네.
매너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의 현장 담보대출 복층하면 보통 일억 정도 필요하시거든요.
거의 대부분 그래요.
그렇죠? 칠천에서 일억 정도 필요하세요.
네네.
오늘의 현장 이천에서 삼천만 원.
어. 복층인데?
아, 그럼요.
오, 확실하다.
진짜 저렴한가 봐요. 담보대출이 다 나오는 거예요. 삼억 오천 가까이.
어.
진짜 메리트가 있죠.
아까 그 세면대만큼 스무스하구나.
스무스하게 나와요.
아.
<laughs> 자, 오늘 현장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하마TV 대표로 연락주세요. 건조한 박가가 친절 상담 도와드릴게요. 이상 하마티비의 박가였습니다. 바까 바까.